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질문은 그 동양인 말고 외국인 있잖아요.
네. 네. 네.
외국인들이 와서 점사를 볼 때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닥 다르지 않아.
근데 약간 이게 동양적인 이 철학이랑 조금 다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서양에 약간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서양인들이라고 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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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외국인들 똑같아. 조상이 있단 말이야, 우리나라에서. 그 사람들 그냥 땅에서 솟아나고 하늘에서 내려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뿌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점사 내용은 우리 보듯이 똑같아요.
어,
별 차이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의 사람, 앞으로 무슨 일을, 아, 지금 상황에서 어떤 일이 변화가 있을 것이다. 난 똑같던데.
아무래도 외국, 미국 뭐 이런 데 하면은 좀 기독교인들이 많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혹시나 왔을 때 좀 아, 난 이런 거 안 믿어 막 혹은, 혹은 이제 아, 이거 뭐 가짜 아니냐 막 이런 거 혹시 했던 썰 같은 거 오셨던 이야기 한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응, 응. 외국인들 뭐 천주교 신자분들 있고 크리스찬들도 오시고 하시거든요. 근데 되게 신비로워해요. 한국말 할 줄 아는 사람이 오는 거지.
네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분들이 오는 거야. 그러면 자기의 성향, 과거, 아니면 현재 일, 아니면 직업적인 부분 이런 거로서 얘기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면은 막 이렇게 색안경 끼는 게 없어요. 오히려 더 신기해하고 되게 신기하다고 신비로워한다.
아,
어, 그 사람들이 더 깜짝깜짝 놀래요. 뭐 예를 들어서 조상 중에 머리가 안 좋아서 돌아가신 분, 예를 들어서 암병으로 돌아가신 분, 뭐 아버지가 있죠, 어머니가 있죠, 할머니가 뭐 아니면 술을 좋아하셨죠, 뭐 담배를 피셨죠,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냐고, 보이냐고, 내 옆에 있냐고, 할아버지가 됐든 아버지가 내 옆에 앉아서 그거를 다 보여주고 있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진짜로.
그럼 혹시 이제 한국인들이 와서 보는 거랑 같은 방법으로 혹시 그 방법이 혹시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니까 어떤 식으로 해서 주로
네, 똑같이 봐요. 음, 음. 전 그냥 앉혀놓고, 앉혀놓고 그냥 보는데, 나 이거 무구 안 흔들고, 똑같이 하- 생년월일 적고, 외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이름이 어려운 거야, 나 진짜.
아,
특히 막 독일 사람, 막 일, 일본 사람, 막 뭐지, 러시아 사람, 태국 사람, 이런 사람들 이름도 길어. 근데 발음하기도 어려워. 그래갖고 그냥 내 마- 남, 나름대로, 아, 그래, 그냥 필립이라고 해요. 이렇게 하고서 이름 적고, 생년월일 적고, 이렇게 해서 그냥 보거든요.
이제 한국인들은 이름에 한자가 있고 한자에 기운이 있다고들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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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국인들도 혹시 그런 게 좀 있나요? 이름 관련해서?
그냥 저는 한자 기운보다는 그 사람의 써있는 그런 이름, 성씨, 저는 성씨를 보고서 점을 많이 보거든요.
아, 아,
만약에 우리 피디님이 성씨가 어떻게 돼요?
저 조씨요. 네.
조씨잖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기운, 그걸 보고서 얘기하지, 막 한자의 기운, 저 한자 잘 몰라요. <laughs> 쓸지도 잘 모르고, 어? 그러니까는 그냥 이름의 기운이나 그 사람, 지금 앉아있는 사람 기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없으면 그 사람, 그 물어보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기운, 안 온 사람의 기운, 또 아니면 전화점사로도 볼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럼 목소리의 기운, 이런 기운을 듣고서 느끼고서 이렇게 점을 보는 거죠.
선생님이 보실 때 이제 동양인이나 서양인이나 조금의 혹시 차이가 있었다면?
음, 음. 아, 자, 다른 게 있지. 지금 우린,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이 조상을 아무것도 모르듯이 <laughs> 외국 사람도 조상을 잘 몰라.
아,
그래서 어쩔 때는 좀 깝깝해.
아,
그런 거 빼고는 딱히 뭐 다르, 다르다?
선생님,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자극적인 질문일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댓글들 보다 보니까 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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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접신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하면은 예를 들어서 외국인 귀신이 왔다 하면은 언어를 어떤 걸 구사하냐라는 댓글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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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람들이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우리가 무당이 이렇게 딱 접신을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주도 사람이 그런 방언이 되게 심하잖아요.
네.
그럼 못 알아먹잖아. 근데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아파, 아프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때 뭐 사투리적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느껴지는 기운을 그냥 내가 그냥 뱉어내는 거야. 외국 언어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느낌의 통신이 돼서 이런 말을 하고 싶어. 그럼 그 말을 얘기를 하는 거고.
대신 전해주는 느낌으로.
어, 어, 연결자야. 그러니까 신과 예를 들어 조상이 있고 내가 있고 상대방이 있잖아. 그러면 나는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아, 그럼 사실 언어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중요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영어를 잘해, 영어를 잘해, 뭐 프랑스어를 잘해, 뭐 독일어를 할 줄 알아. 모르잖아. 근데 다만 당신 할아버지가 예전에 이런 말 좋아하지 않, 이런 말 하시지 않았어요? 그럼 맞다고. 제일 많이 쓰는 말이 그런 말이다. 그럼 나는 그 사람이 독일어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느낌적인 느낌 있잖아요. 느낌을 받아서 얘기를 하는 거지, 상대방한테. 그러면 그 말이 맞다고 이제 상대방이 인정을 해주고 인지를 해주는 거지. 끝. 감사합니다.